이번 사연은 시모와 시누가 한패가 되어 쓰니님을 괴롭힐 때마다 남편과 함께 사사건건 사이다를 날리고 산다는 분의 사연인데요. 배우자가 내 편이면 일도 잘 풀리는 것 같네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사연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소심한 남편에게 반해 시댁 헬게이트 열리나 했지만 나름의 기지로 잘 헤쳐나가고 있는 평범한 30대 여자예요. 저는 평생을 사업하는 친정부모님 밑에서 장녀로 나름 부족함 없이 자라왔어요. 대신 첫째이다 보니 아무래도 공부나 대학, 직업 등 기대하시는 바가 컸거든요. 어렸을 때만 해도 이게 참 족쇄 같고 마음의 짐처럼 느껴졌는데 부모님의 압박과 저 스스로의 기질이 더해져 좋은 대학과 직업까지 잘 갖게 되었어요. 지금은 아쉬운 것 없이 잘 먹고 잘 살게 푸시 지원해 주신 부모님께 참 감사해요. 사실 이렇다 보니 제 성격도 약간은 독불장군에 어딘가 모르게 소심한 구석이 있는 사람이에요. 한평생 자기 주장 강한 부모님 밑에서 자라다 보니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연애를 할 때도 늘상 저를 이끌어주는 리더십 있는 사람을 원했어요. 그러다 정반대 성향인 남편을 만나게 되었는데요. 남편은 스스로 의견이라고 할 게 없을 정도로 아주 순둥한 사람이에요. 전 여자친구들이나 친구, 회사에서도 남 의견에 다 맞춰주는 스타일이랄까. 처음엔 그게 참 매력 없어 보이다가 이 사람에게 녹아들더라고요. 그동안은 저를 통제해주고 확실히 결단을 내려주는 사람이 좋다고 생각했는데 남편을 만나면서부터 아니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결혼하기 위해 남편 쪽 가족들을 만나보았는데 남편이 왜 이런 성격이 되었는지 알겠더군요. 시어머니와 시누이 모두 한 성격 하실 것 같은 사람들이었어요. 예비 사돈댁 앞에서도 말끝마다 돈돈하시고 결혼식 날짜나 위치, 지역까지 멋대로 하시려 했습니다. 물론 저희 부모님도 만만치 않은 분들이라 분위기는 말 안 해도 아시겠죠? 상당히 험악했어요. 저희 부모님도 사위에게 편한 장인 장모는 아니에요. 그래서 저도 얼핏 보면 드세다 느낄 수 있는 시어머니 시누를 함부로 판단하지 않기로 했죠. 시어머니께서는 돌아가신 시아버지 연금으로 살고 계시는 상황인지라 저희 결혼에 도움을 주긴 어려울 것 같다 하셨어요. 그래서 양가 어른들이 그럼 예단 예물 같은 건 생략하고 아이들 힘으로 살 수 있게 해주자 합의를 보셨어요.
대신 저희 부모님께서 전세로 가지고 계셨던 아파트 하나에 들어가 살라 하시더라고요. 아이 태어나기 전까지는 돈 바짝 모아두어야 한다고 해서 죄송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들어가 살게 되었습니다. 저와 남편 둘이 합쳐 수입은 월 1,000만 원 가까이 되었어요. 물론 돈을 모아야 했지만 대출금도 없었고 저녁 정도만 집에서 같이 먹다 보니 돈 나갈 곳이 없더라고요. 시댁에서도 이런 사정을 다 아시는지라 항상 우리 고마운 며느리 하면서 적당히 대접해 주셨어요. 가끔 제 마음을 꽁하게 만드는 말도 자주 하셨지만 그 정도는 넘어갈 수 있었어요. 그러다 코로나 때문에 제가 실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회사가 영영 문을 닫은 것은 아니고 1년간 재정비 후에 다시 운영하기 위해 리뉴얼을 준비 중이었거든요. 저도 이참에 이직이나 준비해야겠다 싶어서 1년 동안은 쉬어가기로 결정했어요. 남편도 고맙게 제 뜻에 동의해줬고 그때부터 간간히 프리랜서로 다른 회사 프로젝트에만 도움을 주면서 지내고 있었는데요. 프리랜서로 버는 돈이 있었지만 제 수입이 반토막 나니 저희도 허리띠를 졸라매야 하더라고요. 그래서 친정 시댁에 드리던 용돈은 잠시 줄여야 할 것 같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이제야 시댁이 본색을 드러냈습니다. 그동안은 돈 번다고 해서 좀 봐주고 있었더니 이젠 며느리 노릇도 안 하면서 용돈까지 줄인다며 우리 아들이 버는 돈으로 용돈 주는 거면서 유세는 네가 다 부린다 라는 말까지 하시더라고요. 저도 죄송한 마음으로 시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어 나긋나긋하게 말씀드렸는데 대뜸 이런 대답이 돌아오니 정말 황당했습니다. 심장도 쿵쿵 뛰고 어찌해야 할 바를 몰라서 듣고 있었어요. 제가 입 꾹 다물고 있으니 시어머니께서는 네가 회사 잘려서 우리 아들이 외벌이 하는데 너 지금 친정까지 챙기냐? 하시더라고요. 저 진짜 눈에 뵈는 게 없어져서 시어머니에게 어머니, 저 결혼할 때 받은 거 하나 없지만 그대로 저희 남편 자식 노릇하게 해주고 싶어 매달 50만 원 이상을 들여왔습니다. 저희 친정에서는 집 내주시는 조건으로 돈 한 푼 요구하지 않으셨어요. 했습니다. 듣고 있던 시어머니께서는 그래서? 하시더군요. 여기까지 말했는데도 전혀 알아듣지 못하시는 것 같아 조금 더 직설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저희 친정에도 어머니랑 똑같이 용돈 드립니다. 혹시나 남편이 저희 친정에만 용돈 드리는 거 보면 마음 아파할까봐 그동안은 똑같이 드렸던 거예요. 그동안은 자식 며느리라는 이유로 생활비 매달 적지 않게 보내드렸습니다. 어머니 말씀대로 이제 남편 혼자 외벌이하니 그러지는 못할 것 같네요. 용돈 줄여야 한다는 말에 화를 내도 저희 친정에서 내야지 어머니가 하실 말씀은 아니지 않나요?
전화기에 대고 따다다 쏘아붙였습니다. 잠시 침묵이 흐르더니 시어머니께서는 얘 뭐래니? 하고 당황해 하시다가 끊어버리더라고요. 보나마나 영혼의 단짝처럼 항상 착 붙어 다니는 시누이와 함께 듣고 있었던 것 같더군요. 그렇게 전화 끊고 화가 가라앉지 않아 괜히 집에 들어온 남편을 잡았습니다. 내가 왜 너네 엄마한테 이런 얘기를 들어야 하냐? 너도 같은 생각이냐? 하니 절대 아니라 합니다. 남편도 오히려 우리 엄마는 너처럼 쓴소리 해주는 사람이 필요하다 고 말했습니다. 남편이야 어렸을 때부터 돈 없어 죽네 사네 하는 시어머니 밑에서 자라면서 혹시 엄마가 죽지는 않을까 하는 걱정 때문에 생활비도 대드리고 대출까지 받아들인 적이 있었다고 해요. 그러면서 하지만 이제는 결혼해서 너와 가정을 이루었고 엄마나 동생도 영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것 같으니 네가 알아서 잘 대처해줘. 나도 단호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노력할게. 라고 말하더라고요. 그런 남편에게 뭔가 모를 미안함이 느껴지면서도 앞으로는 시댁 식구들 말도 안 되는 행동이나 요구를 하지도 못하게 싹을 잘라버려야 한다 다짐했습니다. 다음날 시누이에게 전화가 왔더라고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시댁 어른 무서운 줄 모르고 바락바락 대든다 하는 내용으로요. 기가 차서 시누이에게 아가씨 30살 먹고 어머니에게 받는 용돈 누구에게서 나왔을 것 같아요? 했습니다. 어머니는 연금으로 본인 생활하시기에도 빠듯한데 아직까지 취업 못한 시누 용돈까지 꼬박꼬박 챙기고 있었거든요. 저희에게 받은 용돈 중 일부인 거죠. 그랬더니 시누가 씩씩거리며 결혼했으면 언니는 이제 우리 식구인 거 몰라요? 시댁일에 신경 좀 쓰라고요. 빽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아니 아가씨, 그렇게 여자로서 도리를 잘 아는 분이 왜 아직 시집을 안 가셨어요? 옛날 같았음 나이 30에 결혼 안 하고 집에 얹혀 살고 있으면 짐이었어요. 하니 지금 뭐라고 했어요? 하면서 열을 내네요. 뭐라 화내고 따지는 거 다 무시하고 그렇게 사랑하는 본인 부모는 스스로 챙기세요. 저는 앞으로 저희 친정 부모님께 더 잘해드릴 생각이니까 하고 끊어버렸습니다. 그 뒤로 아예 연을 끊은 건 아니었고 저에게 설설 기면서 눈치를 보시기에 그냥 며느리 도리는 잘 하고 살아왔습니다. 중간중간 제 성질 긁을 때도 있었지만 제가 또 한바탕 난리 피울까봐 별말은 하지 않으시더라고요. 그러다 저희도 아이가 생겼어요. 저는 아예 전업 프리랜서가 됐고 집에서만 일할 수 있게 시스템을 만들어 놓아서 나름 임신기간에도 편하게 지냈는데요. 딱히 제가 일을 하고 안 하고에 대해서는 말을 꺼낸 적이 없었어요. 그랬더니 임신하고 몸 무거워지니 반찬을 가져다 주신다고 오셨더라고요.
그러면서 지나가는 말처럼 너는 참 편하겠다. 푹 쉬다 임신하고 남편이 돈 벌어와 시어머니가 반찬해다 줘. 그치? 하시네요. 그래서 저도 더는 못 참고 어머니, 저 집에서 일하고 있어요. 남편만큼 벌고요. 어머니는 아버지 돌아가시고 연금이라도 나오니 다행이네요. 저희 남편은 연금도 안 나올 텐데 저도 열심히 벌어야죠. 했습니다. 본인 이야기 나오니 입 딱 다물더라고요. 가만 보면 제가 어떤 말까지 해도 참는지 간을 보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아이 태어나고 나서 행동이 조금 느려서 병원에서 한참 상담받고 마음고생했던 적도 있었어요. 시댁에는 말하지 않으려 했는데 어쩌다가 알게 되셨거든요. 그러니 저를 슬쩍 흘기면서 우리 아들 닮았으면 문제가 없었을 텐데 하시네요. 그래서 저도 남편에게 이야기하는 척하며 우리 아들은 신우도 약간 닮았나? 외모며 뭐며 당신을 빼다 박았는데 친탁인가 봐. 다 들리게 얘기했습니다. 그랬더니 째려보기만 하고 아무 말도 없으시네요. 평소에 그렇게 남편 예뻐하지도 않았고 돈줄로만 생각해 왔으면서 또 저랑 같이 있을 땐 저 까내리려고 오히려 남편을 띄워줘요. 남편도 기가 막혀 하는데 시어머니만 모르고 신나서 매일 떠들어요. 그러면서 어쩌다 한 번씩 볼 때마다 남편 아침밥은 잘 차려주고 있니? 담배 좀 끊게 해라. 별별 잔소리를 다 해요. 이젠 그럴 때마다 제가 뭐라 대꾸하기도 전에 남편이 먼저 엄마도 못한 걸 왜 자꾸 이 사람한테 하래. 그리고 엄마 평생 아침 제대로 차려준 적도 없었잖아. 하고 심드렁하게 말합니다. 얼마 전에는 시어머니께서 몸이 안 좋다. 사람 일 어찌 될지 모르니 시아버지 제사는 앞으로 니네가 지내라 하시더라고요. 저도 그래야 하나 생각하고 있는데 남편이 시어머니에게 엄마, 나 결혼하고 나서 제사 지내기 시작했잖아. 지금도 음식 사와서 차리면서 이참에 그냥 없애. 하고 단박에 끊는 겁니다. 저도 처음 듣는 얘기고 지금까지는 음식도 한 적 없고 참석도 자주 안 해서 잘 몰랐어요. 근데 저에게 떠넘기려고 결혼하고 나서야 제사 지내는 척하고 음식까지 사왔다니 한편으로는 참 대단하다 느껴지더라고요. 저도 저지만 이제는 남편이 시어머니가 저를 무시하려는 말만 해도 득달같이 달려와서 일침을 놓아요. 남편이 그럴 때마다 요즘 저는 그냥 깔깔 웃어버려요. <laughs> 시어머니가 민망해 하시는 것도 재미있고 남편이 잘했지? 하고 쳐다보는 것도 꽤 즐거워서요. 남편도 저도 톡톡 쏘아 대답하고 이제 더는 참지 않지만 사실 계속 말대답하고 싸우는 것도 싫어요. 그래서 안 보고 싶은데 그래도 저희 아들 손주라고 보고 싶다는 것 때문에 아직까지 참고 있긴 하네요.
저희 집에 찾아오는 거 돌아가라 할 수도 없고 계속 말도 안 되는 말로 시비 걸면 안 보고 싶은데 남편은 저랑 결혼하고 시어머니 기죽어 사는 것도 나름 재밌다고 하네요. 개념 없는 자식 며느리다 하실지 몰라도 이렇게 대꾸하지 않으면 계속해서 저희 깔보려 하는 시댁 때문에 더 독하게 말하게 되네요. 누군가 보기에는 개념 없는 며느리라 욕하실 수도 있겠지만 마음에 짐 키우는 것보다는 훨씬 낫네요. 고부 갈등은 남편이 등신일 때 생긴다는 말이 딱 어울리는 사연이네요. 시어머니와 시누가 등신짓을 할 때마다 남편과 함께 일침을 놓으며 사니 스트레스 쌓일 일이 별로 없겠어요? 역시 배우자가 내 편이면 일도 잘 풀리고 행복한 가정이 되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가요?